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 분 일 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TV 오늘 인사드리겠습니다. 필승! 네, 오늘의 감사일기 낭독을 하려고 하는데요. 감사일기 삼백육십칠 일 어, 라이브 방송 어, 벌써 육백일 회가 넘었고요. 낭독 백구십 회. 네, 네, 감사일기 낭독 오늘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감사일기. 매일 새벽마다 따뜻한 인사와 웃음으로 함께해 주신 가족 여러분, 여러분이 계셨기에 힘든 날도 버틸 수 있었고 즐거운 날은 더욱 빛날 수 있었습니다. 음, 감사의 이유를 찾아가는 이야기. 건강하게 목소리로 노래를 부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군가와 동요로 소통하며 웃음을 나눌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십이 세인 제가 해보고 싶은 사자머리에 도전해봅니다. 어색하고 촌스러워 보이고 귀여워 보이기도 하고 하하하 예쁘게 해주신 이서정 교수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개성 있는 캐릭터로 빅마우스TV 만들겠습니다. 이상해도 십. 네, 매 방송마다 함께하는 기쁨을 가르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의 삶의 창님 덕분에 감사일기 소통이 간만에 활발한 모습을 볼 수 있어 감사합니다. 아기가 태어난 느낌입니다. 감사님 감사합니다. 빅사모 가족 여러분, 구월이 구월 많이 감사드립니다. 또 시월 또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카시아님 소중한 후원 감사드립니다. 이서정 교수님 예쁜 머리 감사드리고 풍성한 과일과 최상급 소고기 선물 정말 감사드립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우리 감사일기 동참해주신 우리 토리님의 감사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를 잃어버린 인생들. 미국의 미시간 호를 어, 유람하던 배가 뒤집혀서 많은 사람들이 조난을 당하였던 일이 있었습니다. 마침 그 중에 수영선수가 한 명 있었는데 그는 목숨을 걸고 사람들을 구조하여 무려 이십삼 명의 생명을 구조했고 그 후 매스컴에 그의 이름이 떠들썩하게 오르내렸습니다. 수십 년이 지난 후 미국의 저명한 박사가 엘에이의 한 교회에서 설교 중에 이 수영선수의 회생, 희생적 사랑에 대해 이야기를 했는데 마침 그 교회에 육십 대의 노신사가 되어버린 수영선수가 앉아 있었습니다. 설교 후 한 성도가 찾아와서 저 노신사가 그 유명한 수영선수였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알려주자 그 신사에게 가서 물었습니다. 그 사건 이후 기억에 가장 남는 일은 무엇입니까? 그 노신사는 씁쓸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제가 구출한 이십삼 명 가운데 아무도 저를 찾아와 고맙다는 말을 한 사람이 없었어요. 그 사실이 가장 기억이 남습니다. 참 씁쓸하면서도 교훈을 주는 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문화, 빅마우스 방송을 통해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감사에 절대 인색하지 말자. 오늘의 교훈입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으리얍. 빅마님 뽀글이 파마 이쁘고 생기발랄하고 보기 좋습니다. 한층 세련된 느낌. 나도 뽀글이나 해볼까? 오, 보는 눈이 있으세요. 어, 오늘 우리 어, 토리님의 감사일기를 한번 읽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어, 감사일기 낭독을 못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참 생각을 나게 하네요. 그 감, 얼마나 감사한 일들이겠어요? 감사한 일이었는데 감사의 표현을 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 감사의 표현을 넉넉히 할 수 있는 우리 빅사모 가족분들부터 우리부터 문화를 만들어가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토리님 좋은 내용의 감사일기 정말 감사드립니다. 소리님의 감사일기. 아침 방송 즐겁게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바지 입고 똥, 뚱 싼 사람 소리님 크크크 느낌 아니까. <laughs> 네, 빅마우스님 뽀글이 파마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에효. 뽀글이 파마 춘자 빅마우스님 감사일기 들으며 즐겁게 퇴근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웃으며 하루 즐겁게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춘자 스타일, 춘다 스타일로 어, 빅마우스TV 가겠습니다. 네, 소리님 감사합니다. 우리 숙자 언니, 숙자 언니는 빅마우스 외모에 관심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흥, 어흥, 숙자 언니 잡으러 대전에 갑니다. 어, 발랄하고 이쁜데 섹시하고 제일 중요한 것은 박서방이죠. 박서방이 뭐래요? 섹시하대요. <laughs> 네, 미영님 양쪽으로 내가 준 바나나 머리핀 꽂으면 이쁘겠다. 미영님 머리 때문에 내일 라이브 기대, 기대돼요. 그만요. 히히. 난 이뻐요. 사진 저장했어요. 여자의 변신은 무죄래요. 오늘도 행복하게 교회 다녀와서 옷 갈아입고 밥 안 치고 감사일기 씁니다. 오늘 창에 빨간 글씨 숙자 언니 지각생 등등 말을 써서 너무 색다르고 재미있더라고요. 숙자가 폭탄머리 하면 안 어울림. 사자머리 옛날 미스코리아 머리 히히. 미스 안성진 이미영 인사드립니다. 미스 안성진 이미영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 아침부터 어, 오늘 아침부터 와 이리 웃기냐. 미영님 머리까지 감사해요. 미영님 내가 머리 파마하라고 해서 그대로 순종할지 몰랐음. 히히 의리압 감사 감동 감탄 감격. 어, 십 원 우리 빅, 십 원 우리 빅사모님들 어, 한 명도 아프지 말고 어, 행복하고 사감대로 우리 함께 사감, 감사, 감동, 감격, 감탄대로 살아가는 시월달 되세요. 안녕, 메롱. <laughs> 메롱. 우리 숙자 언니. <laughs> 어때요? 사자머리가 이렇게 어, 오늘은 국군의 날이라 팔각모를 쓰고 군복을 입고 사자머리를 하고 이렇게 감사일기 낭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빅마우스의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에 빅마우스 오십이 세의 그 스토리 추억의 이야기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그때 저랬었지. 왜 저렇게 촌스럽게 저 머리를 했을까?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는 날이 있지 않을까요, 숙자 언니? 네, 감사합니다. 우리 보너스님의 감사일기 오십일 차 감사일기를 쓰고 있는데 자신한테 감사합니다. 꾸준한 성실한 거 빼면 시체 마가렛? <laughs> 감기가 오는지 퇴근할 땐 몰랐는데 집에 도착해서 콧물이 줄줄줄, 목이 따끔, 감기 초기. 약 먹고 새벽 출근해야 하니 푹 자고 새벽 네 시 출근하고 새벽 다섯 시 이십 분 시간 타임 맞춰놓고 이벤트 노려야 하는데 히히 안되면 어쩔 수 없지만 일단 도전. 오늘의 감사일기를 빅마우스님 시청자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음, 우리 보너스님, 어, 그래, 혹시 아픈 거 아니에요? 오늘 보너스님의 얼굴을 못 본 것 같은데 우리 보너스님이 아프신 듯 하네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요즘에 감기 몸살, 어, 그렇더라고요. 저도 어제 좀 몸이 좀 뭐랄까 누구한테 두들겨 맞은 것 같은 그 몸살 통증이 있었는데 정말 신기하고도 감사한 게 잠자고 일어나면 아무렇지도 않다라는 이 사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늘 관리한다고 제가 엄청 신경 쓰고 있습니다. 네, 하늘바다님의 감사일기. 감사일기 삼백육십칠 일째 화보를 보면서 사자머리로 뽀글이 만드셨네요. 칠십 년대 이쁜이들만 한다는 파마머리처럼 예쁘게 잘 나왔네요. 요즘 실방에서 소통이 활발하고 빅마님과 유치님 간의 대화 소통에서 재밌는 문구도 새로 추가하니 더 깜찍하게 보입니다. 새로운 시도는 항상 싱그럽습니다. 분위기 전환함에 감사합니다. 어제 감사일기에 대한 답글이 뜨겁습니다. 천장에만 있다가 내려오셔서 감사일기 참여하신 분의 소중한 댓글에 답글로 한층 따뜻하게 소통하여 다가온 글귀들입니다.
참여는 많지 않았어도 그 따뜻한 답글에 미소가 절로 나옵니다. 단단하게 지켜내주고 있는 글들 속에서 보람과 정을 함께 느끼면서 감사한 하루를 보냅니다. 우리 방 삼총사들이 분위기 메이커답게 잘 이끌어 나가고 있어 감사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에게 긍정적 영향으로 빅마님에게 다시 전기, 전가되어 좋은 소통의 묘미가 될 수 있도록 해주니 감사한 마음입니다. 정자티비님 소통방에서 시청자분들이 평소 백 명 이상은 들어오는데 요즘 갑자기 인원수가 너무 다운되니 저도 안쓰럽습니다. 시스템 정상인지 어떤 문제가 있긴 한데 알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 조언해 주세요. 노출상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저때 빅마님 방송 때도 같은 이치인 듯한데 조금 심한 편입니다. 유튜브 자체 문제인지 어떤지 제대로 된 평가가 필요할 듯 합니다. 도움을 원합니다. 구월의 마지막 달력을 보면서 시간이 빠르게 지나갑니다. 오늘은 오전부터 계속 바쁘게 일했습니다. 시간은 언제나 우리 자신의 편입니다. 잘 가다드, 어, 잘 가다듬으면서 얼마든지 효능과 보람이 알차게 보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겁니다. 지금 위치에서 다시 한번 도약하는 반면, 발판을 토대로 해도 늦지 않습니다. 계절의 왕답게 높은 하늘인 만큼이나 큰 포부를 가지고 다시 시도해봅니다. 늦다고 생각이 들 때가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 감사를 안고 생활해 나갑니다. 물론 글과 행동은 분명히 차이는 있어도 하려고 하는 의지를 꺾는, 꺾지는 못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 화요일 하늘바다. 어, 정자님 거는 유튜브 자체에서 그런 것 같습니다. 요즘에 비슷하게 음악방송을 많이 하니까 좀 제재를 하는 듯 싶어요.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인원이 많이 들어왔던 분들도 그러고, 그리고 또 저작권에도 막 걸리고 여러 가지 그 알고리즘은 정말 알다가도 모르는 게 알고리즘입니다. 어, 그냥 꾸준히 하는 것이 저는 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태평양님께서 와, 근 길을, 글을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빅마우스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면서도 몸이 어느 때는 컨디션이 좋고 어느 때는 안 좋아서 힘들 때가 많아도 빅마우스님 여러분이 힘이 될 때가 많아요.
걸으면서도 왜냐면 느리지 아니, 안, 않아요. 파시왈, 그래도 힘들어서 걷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 파시왈, 그래도 어떻게든 걸을 수 있잖아. 그럼 감사해요. 파시 친구 걷게 해줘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빅마우스님 여러분, 오늘도 힘차게 화이팅 합시다. 빅마우스님 여러분, 구월 마무리 잘하시고 시월에는 건강하고 행복하시고 웃는 일만 있길 기도합니다. 빅사모 가족 여러분들이시고요. 우리 태평양님은 파킨슨 병하고 싸우고 계신데요. 정말 그 파킨슨 환우분들이 걷는 것을 잘 못하세요. 정말 이 한 걸음 떠는 게 정말 힘든데요. 우리, 어, 우리 태평양님께서는 너무너무 잘 걸으세요. 정말 못 걸었던, 한 발짝도 뛰기가 힘들었던 그 상황에서도 이 걷기를 열심히 하면서 그것을 이겨내신 우리, 어, 태평양님에게 정말 큰 엄지척을 드리고 싶습니다. 계속 운동으로 정말 나를 이겨내는 우리 파, 파킨슨을 이겨내는, 파킨슨 너는 나에게 살아, 나는 이렇게 할 거야, 그런 마음으로 하시는 태평양님에게 정말 최고의 점수를 높이 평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한마음한뜻님, 파마머리 너무 예쁘고 멋지세요. 구월 한 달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시월에도 행복, 행운이 가득한 달 되시기 바랍니다. 의리야. 즐겁고 행복한 풍요로운 시월과 추석명절 보내세요. 의리야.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어, 존경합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세요. 항상 건강 건승하시길 기도합니다. 우리 한마음 한뜻님도 구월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시월도 잘 부탁드리면서 우리 시월에 풍성한 추석 명절도 또 들어있죠. 우리 한마음 한뜻님에게 풍성한 하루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아님의 감사일기 이백이십삼 일 구월 삼십일 화요일. 많이 바빴던 구월 한 달이 잘 마무리되어 감사합니다. 직원들 실수로 수습해야 하, 해야 할 일들이 생겨서 굴착기까지 추가로 투입이 되어야 하지만 사장님이 속으로만 삭혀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작업했던 현장은 아니지만 회사의 손해는 안타까울 수밖에 없습니다. 작업을 마치고 창고에 혼자 남아 연장 정리하면서 오늘의 감사일기를 크게 틀어놓고 청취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감사일기 듣다 보면 감사의 모습이 참으로 다양함을 매일 느끼게 됩니다. 꼭 좋은 일이 있어서 감사함이 아니라 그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마음과 모습들, 때론 너무나 버거운 마음, 무너질 듯한 마음, 뭔가에 짓눌려 있는 듯한 그런 모습 속에서도 감사를 회복하려는 우리 빅사모 가족분들이 참 대단하고 감사합니다.
용기를 주는 한마디, 공감해주는 그 진실된 마음, 들어줄 수 있는 마음 모두가 소중하고 아름답습니다. 고관절 수술한 지 석 달 반이 된 춘천에 있는 집사람이 내일부터 새로운 직장에 출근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허리도 아픈 터라 얼마나 근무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열심히 내어, 열심을 내어 살아내려는 그 노력이 감사하고 미안하고 마음이 울컥해집니다. 다니다가 아파서 많이 힘들면 주저하지 말고 신랑이 있으니까 걱정 말고 그만두라고 했습니다. 에휴, 진짜 어휴입니다. 매일 아침 빅마우스티비 새벽 방송이 점점 더 즐거워져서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 사자를 볼 수 있어서 기다려집니다. <laughs> 꾸벅 좋아. 엉, 엉, <laughs> 사자. 조아님 깜짝 놀랐죠. 네, 우리 조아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사자면 어떻고 호랑이면 어떻고, 그죠? 그 야옹이면 어떻고, 우리가 정말 감사를 알고 서로에게 존중하고 배려하는 그 마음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조아님의 사모님께서 아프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장을 잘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어, 돌담길님, 안경 하나로 훨씬 부드러운 이미지로 변신, 변하셨네요. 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돌담길님이 이번에 사과를 두 박스를 보내주셨는데 정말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사과 어, 정말 잘 먹었습니다. 저는 사과, 최근에 먹은 사과 중에 최고였습니다. 정말 맛있었습니다. 우리 감사한 삶의 창님 감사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일째 럭키 세븐 감사합니다. 눈을 뜨고 감사를 선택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눈을 뜨고 좋다. 어, 제가 잘 쓰는 말인데요. 좋다를 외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남편과 일일 여행으로 잠시 일상을 떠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빅사모 가족 여러분, 오늘도 덕분에 행복했습니다. 사랑하는 빅마우스님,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너무나 사랑합니다. 빠마 머리, 제가 해보고 싶은 머리예요. 부럽다. 네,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늦지 않게 하고 싶은 것은 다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행복하고 감사하고 가슴이 벅찬 감사일기 낭독을 할 수 있게 감사일기 제공해 주신 우리 빅사모 가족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음, 빅마우스TV 지금까지 시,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 국군의 날 인사로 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필승! 네, 감사합니다. 굿바이.